교실 밖으로 새어나오던 학창시절 그 음악, 교과서 음악 속으로 여행을 떠나봅니다. 즐거운 음악생활, TBN 울산교통방송 배지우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리포터 배지우입니다.
네, 앞으로 이 코너 우리 애청자분들과 함께 할 텐데요. 직접 소개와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반갑습니다. 앞으로 매주 수요일 학창시절 향수에 젖게 해줄 곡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
네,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우리가 학교 다닐 때 그 교과서에서 만나봤던 음악들을 이 시간 통해 이제 소개를 우리 배지우 리포터가 해줄 텐데 오늘 첫 시간 어떤 음악 준비해 오셨어요?
네. 네, 우선 오늘은 이 즐거운 음악 시간의 첫날, 또 우리가 함께하는 시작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제가 시작을 주제로 두 곡을 가져와 봤고요. 우리가 또 초등학교 때는 보통 동요를 배우잖아요.
네.
그래서 동요의 시작으로 거슬러 가봤습니다. 혹시 MC님은 우리가 창작 동요가 우리나라에서 언제 시작됐는지 아시나요?
네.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어떻게 되나요?
네, 우리나라에서는 이 1924년에 처음으로 창작 동요가 불리기 시작했고요. 이때를 시작으로 창작 동요들이 줄줄이 탄생했다고 합니다. 또 오늘의 주제가 시작이니만큼 우리나라 최초의 동요를 만드신 분이죠. 윤극영 작곡가님의 노래 두 곡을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.
네, 아마 얼핏 얼핏 기억들 하실 것 같아요. 윤극영 작곡가 학창시절에 좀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어떤 곡들인지 좀 하나하나씩 알아볼까요?
네, 우선 윤극영 작곡가님의 대표곡 반달과 또 기찻길 옆 오막살이 이렇게 두 곡을 준비해 왔고요. 특히 이 반달이라는 곡은 윤극영 작곡가님의 대표곡이거든요. 이 반달 할아버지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이 작곡가님을 대표하는 곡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, 이렇게 반달이라고 하면 이렇게 좀 뭐지라고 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내가 아는 반달이 그 반달인가 또 그게 동요인가 이렇게 헷갈려하는 분들도 많을 것 같거든요.
네. 우선 우리가 이 한 소절만 들어도 아 하는 동요는 대부분이 이 윤극영 작곡가님께서 만드셨다고 해도 무방하고요.
네.
이 두 곡 중에서 특히 이 반달이라는 곡이 우리나라 최초의 창작 동요입니다. 아마 이 청취자분들도 듣자마자 추억 속으로 푹 잠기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.
네, 그러면 윤극영 작곡의 반달 듣고 또 이야기 나눌게요.
윤극영 작곡의 반달 함께 들어봤어요. 노래 따라 부른 분들 꽤 많으실 것 같아요. 저도 이게 괜히 흥얼거리게 되네요.
네, 이렇게 우리 귀에 너무 익숙한 노래지만 아마 이 정확한 제목은 또 모르고 계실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. 대부분이 쎄쎄쎄 혹은 또 개수나무라고 <laughs> 알고 계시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사실 고백하자면 저도 그랬습니다.
아니면 그냥 푸른 하늘 은하수라고 아는 분들도 계시고요.
어, 네.
이게 쎄쎄쎄가 있거든요. 여기 맞춰서 하는, 혹시 아세요?
그, 저 어릴 때 짝짝꿍 놀이하면서 이렇게 손장구 치던 그거.
맞아요. 오, 네네, 맞아요.
아, 네.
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쎄쎄쎄 곡으로 기억하는 분들도 참 많은 것 같아요.
<laughs>
우리 6388님께서 추억의 동요여서 이제 국민학교를 다니셨거든요. 우리 6388님, 그 시절에 여자 음악 선생님이 생각이 나네요.
아,
제가 노래 잘한다고 자주 불러서 심부름도 많이 시켰어요. 예전에 초등학교 때 심부름 많이 하면 선생님한테 좀 예쁨 받는 거에 어떤 좀 상징이기도 했거든요.
오. 아, 네.
예전에는. 네.
<laughs>
<laughs> 왜냐면 배지우 리포터가 알 줄 알았는데 <laughs> 옆에서 <laughs> 그때는 안 그랬어요?
아,
지우 씨 학교 다닐 땐?
어, 저는 초등학교를 다니긴 했는데 국민학교
네. 근데 초등학교 때도 선생님이 이렇게 심부름 많이 시키면 좀 이렇게 얘는 관심 받고 이쁨 받는 애다 이런 생각이 별로 없었나요?
사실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네네.
네네.
<laughs>
<laughs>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있었던 걸로.
네.
<laughs>
인사동 우리 또 9642님도 아유, 보통 이제 국민학교 다녔던 분들이 이 노래를 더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초등학교 바뀌기 전에 옛날 생각이 납니다. 저는 아이들 어릴 때 자장가로 이 노래 많이 불러줬어요 하셨고요. 또 우리 9932님, 9932님도 이 노래 부를 때 두 손 얹어서 불렀습니다 하셨고요. 또 우리 2509님께서 쎄쎄쎄 노래네요. 또 나왔네요. <laughs> 쎄쎄쎄 노래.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배. 옛날 생각이 나는 코너입니다. 기대할게요. 배지우 음악 선생님 하셨어요. <laughs> 네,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고 계시네요.
감사합니다. 기대해 주세요. <laughs>
이 노래에 대해서 좀 더 소개를 해주시죠.
네, 근데 이 모든 노래가 그렇듯이 또 이 가사에는 시대적 배경이 담겨 있잖아요. 이 노래가 만들어진 시기가 또 일제강점기였거든요. 그렇다 보니 가사에도 그때의 흔적이 묻어 있습니다. 특히 윤극영 작곡가님이 이 노래를 작곡하신 의도가 있는데 일제강점기 시대에 아이들이 또 꿈과 희망을 잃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만드셨다고 합니다. 특히 2절 마지막에 샛별이 등대란다 길을 찾아라는 가사 있잖아요.
네.
그 가사에 그 바람을 또 가득 담으셨다고 합니다.
네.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제목이 반달이잖아요. 근데 가사에는 반달이 나오지 않는 것 같거든요. 네.
네, 그것도 아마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. 사실 이 노래에는 작곡가님만의 또 다른 슬픈 사연이 있는데요. 나라 잃은 슬픔과 더불어서 또 누이를 잃은 작곡가님만의 아픔도 담겨 있는데요. 좀 에피소드를 풀어보자면 이 작곡가님이 어느 날에 슬픔이 복받쳐서 울고 있던 때에 하늘을 올려다 봤더니 반달이 떠 있더래요.
네.
그래서 그 반달을 보고 마치 쪽배를 닮았다라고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.
네.
그래서 첫 가사에 보면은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배가 나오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쪽배가 그 반달에서 영감을 받으셨다고 합니다.
그런 또 얘기가 있었군요. 어릴 때 사실 천진난만하게 부르던 노래인데 생각보다 깊은 사연이 담겨있는 그런 곡이었습니다. 그럼 두 번째로 준비한 기찻길 옆 오막살이, 이 곡도 궁금해지는데 이 곡은 제목 들으면 또 아, 이거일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. 어떤가요?
네, 이 곡도 아마 2000년대 이전에 태어나신 분들에게는 꽤 익숙한 곡일 것 같은데요. 근데 제목만 들어도 멜로디가 좀 떠오르지 않나요?
그러니까요. 네네.
네. <laughs>
<laughs> 먼저 그럼 음악을 한번 듣고 올까요?
기차 끌려 오막살이 아기 아기 잘도 잔다. 칙폭 칙칙폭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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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차 소리 요란해도 아기야 아기 잘도 잔다. 기차길 옆 옥수수밭 옥수수는 잘도 큰다. 칙폭 칙칙폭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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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차 소리 요란해도 옥수수는 잘도 큰다.
네, 윤극영 작곡의 기찻길 옆 오막살이 함께 들었는데 이 곡은 제가 어릴 때 저희 동네에서 고무줄 있잖아요. 고무줄 놀이 할 때 이 노래 맞춰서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.
아,
저도 그렇게 옛날 사람은 아닌데.
아, 네.
<laughs>
아, 제가 이 노래 찾다 보니까 고무줄 노래할 때도 많이 불렀다고 하더라고요. 네.
네, 안 그래도 우리 6388님 여자친구들 고무줄 놀이 할 때 많이 불렀어요 하시고 또 우리 조이님께서는 아, X세대라 모른다고 할 수가 없네요 <laughs> 하셨습니다.
음.
네.
아, 네.
자, 이 곡에 대한 좀 소개 같이 해주시죠.
네, 이 노래도 이 동요집 반달에 수록된 곡 중에 하나인데요. 첫 곡 반달은 일제강점기 시대에 만들어진 곡이었다면 이 기찻길 옆은 광복 이후에 만들어졌고요. 또 우리나라가 광복 직후에는 경제적으로 또 굉장히 어려웠잖아요. 그래서 뭐 마땅한 집도 없이 그때는 기찻길 옆에서 오두막을 짓고 살았었다고 합니다.
네.
그렇다 보니 당연히 방음이 잘 되는 집은 꿈도 못 꿨을 테고 또 특히나 그때는 기차가 또 굉장히 시끄럽게 달렸잖아요.
네.
그래서 그 시끄럽고 어수선한 일상에서도 잘 살아가는 우리를 담아내고자 가사에서는 아기는 잘도 잔다, 옥수수는 잘도 큰다라는 표현을 썼다고 합니다.
네. 아, 이렇게 오늘 동요 두 곡을 만나봤는데 동요인데도 그 안에 담긴 가사에 굉장히 심오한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었어요. 이렇게 또 어릴 때 그냥 부르던 노래를 배지우 씨를 통해서, 우리 배지우 리포터를 통해서 오늘 알게 됐는데 앞으로도 이 시간 잘 맡아주시고요. 오늘 정말 코너 이름처럼 즐거운 음악 생활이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함께하고요. 저희 다음 시간에 함께할게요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그리고 이렇게 배지우 리포터와 함께한 이 코너는요, 유튜브에서 다시 보실 수가 있거든요. 유튜브에서 코너 끝나고 이 다시 보기로 올라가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